양주영 바오로 신부님.
봉주 바오로 신부님 죄송합니다.
주라고.
1학년 이지희입니다.
1학년 이소희입니다.
1학년 마르첼리노 샴파냐 정유찬입니다.
1학년 프란치스코 원명입니다.
황준서 바실레오입니다.
양채원 토마스 아퀴나스입니다.
3학년 이응찬 필리포입니다.
최준호입니다.
주연호 브루노입니다.
나는 나건이.
난 김준하.
나는 이상화.
나는 신승윤.
난 남기범.
인상이 좋아 보이셨어요.
먹을 거 많이 드시게 생기셨어요.
무대하시다.
좋으시다.
무서웠다.
신부님 같았어요.
좀 좋아 보이셨어요.
잘생기셨어요. 키도 크시고 몸집도 있으셔서 좀 놀랐어요. 약간 좀 포근하다는 느낌.
험악했습니다.
좀 무서웠어요.
저도 목사님이라서 굉장히 무서웠습니다.
되게 무서웠던 것 같은데.
좀 험악했어요.
유쾌하시다.
재미있으시다.
말씀을 유머러스하게 잘 하시는 것 같습니다.
장난도 잘 받아주셔요.
모든 면에서 너그럽게 받아주시는 것 같아요. 화도 잘 안 내시고 좋은 말들 많이 해주시는 것 같아요.
키가 크다.
잘생겼다.
노래 잘한다.
춤 잘 추신다.
매기는 거 아닌가?
복음의 진심이시다.
네, 그건 것 같아요.
미사를 잘해요.
착하시다.
오케이.
주무실 것 같아요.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지 않을까요?
누워서 TV 보기.
저는 운동할 것 같은데요.
벌크업.
살컵이요. 그냥 혼나겠다 이거.
이거 그대로 올려주세요.
미사하기 전에 준비 이렇게 하실 것 같아요.
책 읽고 읽으면서 계실 것 같아요.
애들 데리고 어디 나가시는데.
그 주차장에서 족구하시던데.
밥 먹을 것 같아요.
기쁠 때는 저희와 미사 드릴 때, 슬플 때는 누군가가 이 세상을 떴을 때,
밥 먹을 때 행복해야 할 것 같아요.
기쁜 순간은 이 성당 빚 갚았을 때,
빚을 갚으셨을 때 가장 행복하시지 않았을까?
그리고 제일 슬플 때는 성당 빚이 아직 다 안 갚아진 것을 확인하셨을 때요.
빚이 생겼을 때.
슬플 때는 이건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하산하셨을 때.
저희 놀릴 때요. 제일 그때 제일 행복하실 것 같아요.
반응 없을 때.
맞네.
맛있는 거요. 늦게 끝나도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요?
매주 맛있는 거 사주신.
미사 끝나는 것보다 먹는 게 더 좋죠.
저는 미사 빨리 끝내주는 신부님 좋은 것 같아요. 매주 맛있는 거 사주시면 신부님 지갑이 운전하지 못할 것 같아서.
맛있는 거 사주시는 신부님.
신부님 지갑이 <laughs> 운전하지 않아도 상관없다.
저는 미사 빨리 끝내주시는 신부님. 왜냐면은 미사를 빨리 끝내서 맛있는 걸 더 빨리 사 먹는 게 낫지 않을까 했어요.
맛있는 거죠. 빨리 끝내주셔도 5분 끝내주시잖아요.
5분이라도 일찍 먹는 게 낫지.
5분 서 있을 때 딱 10,000원 버는 거예요.
아니야. 맛있는 거라면 뭐 마이쮸 같은 거 사주실 수 있잖아요.
5분 서 있으면 마이쮸 버는 거예요.
비싼 음식이라고만 해서.
왜?
뭐?
뭐?
응.
뭐?
뭐?
신부님 5명 너무 어려서.
저는 신부님 5분. 신부님 5분이시면 번갈아 가면서 미사하실 수 있으시니까 덜 힘드시지 않을까요?
신부님 5명. 맛있는 걸 사주시는 신부님을 골랐을 때 신부님이 5명이면 신부님 5명이 각자 하나하나씩 사주지 않을까 해서요.
그러면 늦게 끝내주는 신부님이라면?
아니야. 왜 늦게 끝내고 한 번에 5개 얻어먹는 게 낫지.
조용. 조용.
5명. 신부님 5명.
전 5살.
왜 5살?
5살이면 뭔가 모르지 않을까요?
아니, 5명이면 그럼 괜찮지 않을까? 본인들끼리 싸우셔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겠다. 그럴 수도 있겠다.
5살 신부님이 더 나은 것 같아요. 그래도 5명이 괴롭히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요.
5살 신부님 할게요. 신부님 5명이면 미사를 5번 해야 되지 않아요?
아니지, 바보야.
아니, 아니구나. 아니.
아, 생각 좀 해.
이거 잘라주세요.
생각 좀 해, 좀.
신부님 이름 뭔지 알아요?
양주영 바오로 신부님. 역시 나야. 양도세, 주식, 용머리. 너도 해, 너도 해, 너도 해. 해보세요.
생각을 아직 안 해봤어요.
이거 하라고요.
양주영 신부님은 주말마다 용가리 치킨을 드신다.
양주영 신부님, 주님을 위해 항상 봉사해 주셔서 감사하고 저희가 지은 잘못 모두 용서해 주실 수 있도록 예수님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오,
진짜.
바오로를 해볼게요.
밥 먹을 때 행복해 보이는 신부님.
반대?
밥 먹을 때 행복해 보이는 신부님.
반대?
밥.
아, 밥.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신부님 이름은 다 알고 있지요?
양주영 바오로 신부님.
양봉주.
아니야?
내가 잘못하고 있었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다시 닥치고 있을 거야.
예.
뭐라고? 잠시만 기억이 안 나.
양 봉자 주자. 양주영 바오로 신부님.
봉주 바오로 신부님 죄송합니다.
주라고.
다시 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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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봉주라는 나 누가 봉주라 하지 않았어?
볼 아니야, 볼 아니야.
나 지금 머리가 안 돌아가.
뭐였지?
뭐가 본명이?
세 글자가 뭔데?
양 주자 영자. 맞다고.
아이 미치겠네.
아 진짜로 몰랐어?
아니 내가 틀린 줄 알았지 진짜로.
양주영 바오로 신부님 정말 잘생기셨습니다. 파이팅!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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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주님께서 나 해. <laughs> 양주영 바오로 신부님 정말 잘생겼습니다. 파이팅!
주님께서
영원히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정말 사랑하고요.
축하드려요.
축하드리는데요. 미사는 빨리 끝내주셨으면.
영명축일 정말 축하드려요.
영명축일 축하드려요.
다요? 그거밖에 없어? 영명축일 축하드리고요. 앞으로도 재밌게 미사 해주세요.
저도요.
생신 축하드려요.
생신인가?
아, 영명축일이에요? 영명축일 축하드립니다.
영명축일 축하드리고 신부님으로서 잘 미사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앞으로 남은 시간 동안 저희랑 많은 추억 쌓다가 가셨으면 좋겠고, 코로나로 거리두기 제한 많이 풀렸으니까 여름 캠프 같은 것도 갔으면 좋겠습니다. 축일 축하드리고 항상 감사합니다.
저희를 위해서 항상 좋은 말 해주시고 봉사해 주셔서 감사하고 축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세요.
굉장히 좋으시고 밝은 성격 덕분에 저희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고 축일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건강하세요.
주님 사랑합니다.
죄송합니다. 사랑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 사랑합니다. 신부님 밥 많이 드세요.
이미 하고 계신.
감동적으로 맛있는 거 많이 드세요.
<laughs> 왜 밥 타령이야 아까부터.